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아주 작은 산반하고 입변 하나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게 제가 그동안에 이제 쭉 말씀드렸듯이 전진촉이 됐든 어떤 촉이 됐든 한 촉에서 받은 신아가 요렇게 나오죠. 이게 그리고 이제 이게 다 크기 전에 또 이렇게 신아가 또 나와요. 이게 산반인데 전면 산반인데요. 무늬는 굉장히 화려하고 좋은데 요 초상엽도 보시면은 무늬 굉장히 좋죠. 요쪽도 아주 굉장히 좋아요. 이것도 1엽, 요게 1엽이고 요게 1엽이고 요게 2엽으로 보시면 되겠죠. 이게 전년도 촉이죠. 전년도 촉이고, 그리고 다시 이제 이거 신아가 요게 조그만하게 이제 이쪽에 나오고 있어요. 요 신아에도 보면은 무늬가 잘 드러나오고 있는데 불만이죠. 이렇게 좋은 무늬가 잎이 좀 더 크면 좋은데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 두 촉 이상씩 분주를 하려고 하는데 형편에 따라 그렇게 안 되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걸 농사용이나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한쪽씩 떼어서 해야 맞는 거죠. 한쪽에서 한 촉이 나오는 건데 두 촉에서 한 촉 나오는 거랑 일단은 경제적인 논리로 따지면 한쪽에서 한 촉 나오는 게 훨씬 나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소장하고 기르시고 작품 만들려고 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했을 때는 이 신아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대로 크지를 못해요. 참 좀 그래서 좀 딜레머죠, 딜레머. 그게 누구나 다 신아를 좀 더 많이 받고 싶어하는 욕심은 다 있는 거고요. 근데 그거를 좀 절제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 면에서 요것도 좀 아깝죠. 요거를 3배로 확대를 해서 그러네. 3배로 확대해서 그렇고, 3배로 확대를 해서 그렇고, 원위치 했습니다.
날씨가 좋아졌네.
그러니까 그렇고, 요게 원위치인데 키가 꽤 크죠? 근데 이것도 참 잘 키운 난이에요. 이게 한 촉인데 잎장이 6장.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단엽은 아니에요. 단엽은 아닌데 단엽보다 더 좋은 입변이에요. 단엽보다 얘가 훨씬 더 끌려요. 무늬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단엽으로 발전할까요?
나사지만 있으면 단엽이죠. 근데 어떻게 보면 단엽보다 더 좋을 수 있는 아주 좋은 A급 두화변이라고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신아를 달면은 얼마나 클까요? 저희 집에서는 마감포도 하나를 못 얻어 먹을 테니까 제대로 못 클 텐데, 잘 키우실 분이 데리고 가서 잘 꼬셔가지고 기르면은 진짜 대단한 입변 되지 않겠어요? 너 나한테 잘못 걸렸다. 주인 잘못 만났어. 좋은 주인 만나서 잘 보내서 정말 좋은 아이로 자랄 수 있는 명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자라면 좋겠는데 저한테서는 좀 어렵겠죠. 좀 아쉽네요. 그래서 좋은 전면산반 하나하고 입변 소개시켜드리면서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